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여기도 오랜만에 날씨가 좀 포근해졌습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좀 썰렁했거든요. 여기 지금 67도, 그러니까 섭씨로 아마 한 19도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또 내일부터 또 비 온다 그래요. 오케이. 오늘은 예전에 뭐 이런 거 다 누차 보여드렸던 건데, Mossberg 500 요게 이제 모델이 있는데, 요게 피스톨 그립이 있고요. 요게 이제 그 스톡을 아마 커스텀 스톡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조절 가능한 거거든요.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거. 요게 스톡이 있고, 또 그리고 여기 또 스코프 여기 그 라이트 있는데, 요 라이트를 그 달려고 요걸 한 것 같아요. 라이트는 켜지는데, 요거는 켜지는데 레이저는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아요. 레이저는 안 돼요. 요거 지금 손님이 아마 그냥 다른 것 같아요. 자기가 요걸. 근데 이제 요게 원래 오리지널 가격이 얼마냐면 보통 한 350달러, 한 400달러 정도 팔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손님 요거 달았고, 요 마운트 요걸 단 것 같아요. 요걸 따로 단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 스톡을 그 개머리판을 요걸 다시 단 것 같아요. 요게 아마 요 개머리판만 요거하고 요것만 아마 한 배가 한 20달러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안 찾아가서 저 이제 대충 여기 녹도 조금 대충 이제 닦아내고, 요거 아마 한 350달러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대충 한번 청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뭐 다른 거 없고요. 이걸로 뭐 꽂을 대로 한번 배를 한번 쑤셔보고, 내가 볼 때 그냥 먼지만 닦아내는 거거든요. 먼지 좀 닦아내고, 그리고 뭐 바깥에 있는 녹이나 약간 제거하고 그러면은 뭐 다 되는 거예요, 저는. 그러니까 이게 산탄총은 제가 청소할 만한 게 별로 없어요. 여기 와가지고 뭐 물론 그것도 똑같지만은 그냥 안에 그냥 대충 청소하는 수밖에 없거든요. 제가 할 만한 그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녹을 닦을 때는 저는 이제 그동안에 내 이거 그냥 싸구려 이걸로 했는데, 진짜 이거는 오일로 하라더라고요. 청소하는 오일 요거 두꺼운 걸로 하면은 녹 제거할 때 좋은 거라고 총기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까먹었었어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또 다시 말씀하시길래 오케이, 이제 요번에 요렇게 하겠다 했어요. 그러니까 요게 색깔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요거 건 오일, 요거 요 오일보다 요걸로 요 오일을 칠하니까 조금 더 색깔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대충 청소할 생각이거든요. 여기 녹슬어 있는 거 닦아내고, 어찌 보면 저는 또 뭐 먼지만 닦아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손님이 이제 좀 여기에 그 Mossberg에서 만든 그 총기들이 보통 이제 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저는 이제 100달러를 대출해 줬는데 뭐 3개월 지나도 안 찾아가는 거예요. 아마 팔아 먹으려고 하는 거겠죠. 뭐 안 찾아가서 저는 이제 청소해서 팔아 먹을 거거든요. 여기는 요 정도 된 거고, 여기는 아마 나중에 건오일로 그냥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데 없으니까 이렇게 녹이 쓸었던 부분 요걸로 닦아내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요 건오일 해가지고 요 부분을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뭐 세수만 시킨다고 보면 되겠죠. 뭐 이렇게 요래 하면 한층 더 깨끗해 보이더라고요. 어찌 보면 먼지 제거하고 뭐 그런 거 좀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여기 좀 빡빡한 편이던데 요것도 아마 오일 칠해주면은 좀 나을 것 같아요. 요 부분별로 여기다 오일을 발라주면 조금 더 부드럽게 작동될 것 같거든요. 요 부분도 닦아줘야 되겠구나. 역시 좀 더 오일을 바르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좀 빡빡했거든요. 오케이. 저도 기계에 대해서 그렇게 썩 잘 알지도 못하거든요. 근데 뭐 좀 이걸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좀 늘어나는, 뭐랄까, 실력이 는다 그럴까? 좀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대충 하다 보니까 요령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여전히 지금도 배우고 있고요. 또 이제 제가 모르는 거는 하다가 잘못하고 이런 거는 유튜브 보면서 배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가 없었으면 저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유튜브라든지 구글이나 뭐 이런 이베이 이런 게 없었으면은 저는 전당포라는 일을 할 수도 없었을 거예요. 오케이, 손님이 와서 잠깐 멈췄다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손님 와서 잠깐, 잠깐 멈췄었습니다. 요건 뭐 거진 다 되었고요. 이제 기름칠만 대충 닦아내고 그러면은 뭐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뭐 대충 청소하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뭐 별로 뭐 할 만한 것도 없고요. 여기는 이제 조금 그 녹이 좀 줄어든 것 같거든요. 녹슨 게 없어졌어요. 그냥 요게 답니다. 아까보다는 훨씬 더 깨끗해져 보였습니다. 깨끗한 편입니다. 오케이, 다 한 것 같고요. 작동도 잘 되고요. 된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